씨피비씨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육십육 화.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지지하는 사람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장 작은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라고 가르치신 직후였습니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깊은 깨달음을 얻고 있었지만 여전히 세상적인 시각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때 요한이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아뢰었습니다.
스승님, 여쭐 말씀이 있습니다.
말해보라, 요한.
어떤 사람이 스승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저희와 함께 스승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저희는 그가 그런 일을 못하게 막아보려고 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스승님. 저희 무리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어찌 스승님의 이름으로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만이 스승님의 참된 제자들인데 다른 사람이 스승님의 권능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자신들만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는 배타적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자신들만의 것이라고 여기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막지 마라.
예? 스승님, 막지 말라니요.
저희 무리가 아닌데도 괜찮다는 말씀이십니까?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의 생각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좁은 시야를 깨닫고 놀라움과 혼란스러움에 휩싸였습니다.
반대하지 않으며 지지하는 사람이라.
우리는 너무 쉽게 판단했던 것 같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
그분의 가르침은 항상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뜨리십니다.
하느님의 일은 우리가 정한 틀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제자들은 자신들만이 옳다는 배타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넓고 포용적인 가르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뜻은 제자들만의 울타리에 갇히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음을 배운 것입니다. 이들은 과연 예수님의 이 깊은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따를 수 있을까요?
씨피비씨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육십육 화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지지하는 사람이다였습니다.